이거 투력 랭킹이 언제 저거 되지? 벌써 됐네? 오메? 야, 우리 서버 잘못됐네 이거. 이분들 뭐야? 사신길드랑 또 개빡제가 생겼네 이거. 왔다며? 아, 조졌다 씨. <laughs> 자, 여러분들 한번 정리를 쭉 해볼까요 지금? 이제 뭐 다 뜬 거라서 어차피. 야, 여기, 야, 지금 보니까 우리 서버가 존나 빡세겠는데. 우린 내전에다가 또 지랄이 나버렸네 그냥. <laughs> 아따. 보자. 일단 타랍으로 일 회 태쿤. 이게 잠깐만 각 서버를 먹고 있는 사람 위주로 좀 써야 되나? 팔만 이상 분들만 좀 적어야 되겠다. 아라모네슬라 일 서버 안정. 일단 여러분들 지금 뭐 버프 투력 다 빠져가지고 지금 일단은 보이는 투력으로만 여러분들 좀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자, 이러면은 정리가 얼추 끝난 건가요 여러분들 이렇게? 아니 여러분들 그럼 이 색깔로 좀 표시를 해볼까? 색깔로? 음, 우리 쪽은 좀 상큼하게 핑크색으로 다 여러분들 핑크색으로 태쿤 악질 L 대표 지호아재 형님, 지호 형님까지. 자, 요렇게네 여러분들. 그러면은 이쪽이 지금 우리 쪽 연합분들이고, 그지? 그러면 안정님 쪽을 한번 표시해봐. 안정님, 안정님 쪽, 안정님 쪽. 지금 사신길드도 안정님 쪽인 거야? 그냥 우리 빼곤 다 안정님 쪽인가? 지금 일단 그 기사도 형님 쪽도 무소속으로 알고 있거든? 기사도, 주신왕. 지금 일단 여러분들 저는 쟁 존나 빡세게 걸렸어. 이거 로테님네랑 쟁이 걸렸거든? 어. 야, 어떻게 된 게 이렇게 긴박하게 이전을 해도 나는 이렇게 쟁이 걸리냐. 좆빠졌다 이거. 야, 내전이 심하게 걸려버렸네. 어? 지금 뭐 어쨌든 간에 여기 군도는 악질형이 있기 때문에 사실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은데, 어, 여기 지금 여기 로테 사신길드가 좀 강력하더라고 지금 보니까, 그지? 그냥 이렇게 긴박하게 이전을 했는데도 여기 이렇게 쟁이 있냐. 아따, 어렵다 어려워. 어? 자, 로테형 사신길드 여기 좀, 야, 개빡셀 거 같은데 여기는. 이야, 야, 여기 개빡세 보인다 이거. 어떡하지? 아, 몇 명 없긴 하네. 이 로테 캐릭만 내가 싸우면은 되겠는데? 아, 근데 여러분 아시겠지만 이게 이 투력 높은 캐릭 하나를 잡기가 진짜 개빡세요. 이 아스달연대기 게임 해보신 분들은 다 알 거야. 이 개빡세 이거. 위에 투력 하나 있으면 이거 잡기가 너무 힘들어. 왜냐면 이 사람이 썰기 시작하면 다 죽거든. 아, 로테님 과금력 지린다고? 아니 로테형, 아니 죄송한데 그 제 방송 안 보는 거 좀 선 넘네. 같은 서버인데. 지금까지 나의 모든 적대들은 내 방송을 좀 즐겨봤는데, 아니 내 방송 안 보는 거 좀 성 나가네 이거. 방금 걸려서 모르나 이제 지금?
야, 여기 여기 호이씨가 개빡세겠구나 지금. 아, 그럼 여기서 또 호이씨의 과금력을 보게 되는 건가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호이씨가 뭐 과금이 안 되는 동생이 아니기 때문에 형들, 호이씨가 과금이 안 되는 친구가 또 아니잖아, 그지? 음. 근데 여기서 만약에 둘이 열린다 그러면은 진짜 잘못되는 멸망전이기 때문에 아마 둘이 알아서 안 열지 않으실까? 보스 형님도 그렇고 우리 저 호이씨도 그렇고. 여기는 진짜 보스 형님하고 호이씨 둘, 둘이 열리면 패망이야, 패망. 그럼 여러분들 요렇게 정리가 되면 되나요? 요렇게가 그럼 완전히 그냥 정리가 끝나네, 끝난 거네 이렇게 되면, 그지? 아, 얘들아, 나는 농사를 못할 것 같아 평생. 군도 한번 시원하게 혼자 세게 먹어보고 싶다. 어? 야, 뭐요?
다른 플레이어에게 피격당하고 있습니다.
뭐요? 야, 누가 저기야 이거? 모르겠다. 일단 치자. 야, 누가 날 이렇게 존나 패냐 이거? 아니, 개털링은 아닌 것 같은데 지금. 잠깐만. 아이, 싸워 이 태쿤아. 어? 어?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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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뭐야, 존나 센데? 뭔데 이거? 야, 이렇게 세다고? 여러분들 준비가, 준비가 안 됐어, 준비가. 어?
다른 플레이어에게 피격당하고 있습니다.
야, 나 방셋인데 왜 이렇게 아프냐 이거? 야, 뭐야? 다이. 아니 아니 일단 die die 일단 다이. 아이, 존나 아플 거야. 내가 안 아플 수가 없어. 맞잖아. 아니, 이 대 일로 겨우 이긴 게 아니라 딜세 차면은 내가 존나 아프다고 얘들아.
다른 플레이어에게 피격당하고 있습니다.
아이 뭐, 야 뭐, 얘들아 뭐, 아이 뭐냐고 뭐, 어? 얘들아, 내가 비제이 태쿤이고 내가 나는 태쿤인데 뭐 나를 무시하지 마. 나야. 야, 자, 여러분들 잘 모르시는 분들 있으니까는 자, 이거 한번 여기다 써줘야겠다. 모든 방송은 컨셉으로만 봐주세요. 찡끝. 이게 맞잖아, 그지? 뭐야 이거? 아, 여러분들 이거 용차고 하니까는 그 쉽네 오히려. 뭔데 이거? 이거 내가 로테 캐릭만 봐주면 되지 형들, 맞지? 자, 우리 적대분들, 제가 여러분들 어, 이 방송을 제가 하면서 좀 이렇게 좀 재밌게 하기 위해서 뭔가를 좀 이렇게 해요. 근데 그런 거를 너무 이렇게 기분 나빠 하시지 말고, 예, 방송을 그냥 컨셉으로만 좀 봐주시면 예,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자, 우리 존경하는 시청자분들, 아, 그리고 새로 만난 적대분들, 새로운 서버에서 또 재밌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님들. 아, 이게 여러분들 서버 이전 같은 게 하면 항상 너무 좋아요. 여러분들 이 서버 이전 현황판 같은 건 제가 항상 여러분들 어, 서버 이전 할 때마다 정리해 드릴 테니까 요거 캡처해서 방, 저기 카페에 올려도 돼요, 여러분들.
How deep is your love? Open up my eyes and tell me who I am.